지금 뭐 벌칙 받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그런 거.
한 삼 일 됐나? 건의함 설치한 지?
아마 비슷할 겁니다.
갑자기 건의함을 설치했더라고요. 저번에 이마트에서 봤다고.
건의함이 있으면 직원들의 의견을 직접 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아무 소용 없을 거예요. 다들 필요한 거 있냐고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하고. 좀 많네. 그래도 하나씩 볼게. 중국집 말고 딴 거 먹고 싶어요. 누구야? 윤우 씨, 내일부터 김밥 먹어. 칼퇴 이거 누구야?
근데 이거 익명 보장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창경 씨구나. 아니 근데 직원이 세 명인데 이게 말이 돼?
집 앞에 나무 하나 잘려 있더니만 그게 다 여기로 왔나 보네.
우성 씨도 썼을 거 아니야.
어이, 저 딱 하나 썼어요. 소장님이 꼭 했으면 하는 거.
이그 이그 이그.
소장님 아프면 저도 아픕니다.
그럼 우성 씨는 하나 썼고 나머지는 다 뭐야? 창경 씨야, 민우 씨야. 둘 다 필요한 거 물어봤을 땐 말 한마디도 없더니 도대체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길래 이렇게 많이 써?
민우 씨, 나 저번에 샀던 귀마개 좀 빌려줄 수 있어? 네.
그리고 창경 씨, 퇴근 제 시간에 따박따박 하지 않았어?
따박따박은 아니죠. 갑자기 회식하다 말고 연구소 가고 퇴근 시간에 일 주고 그랬잖아요.
일이 있으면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불편하고 원하는 게 많았으면 진작에 말을 하지. 나도 원하는 거 많아!
소장님이 원하시는 건 뭔가요? 말씀만 하셔요. 제가 다 해드릴 테니.
나는 진짜 우성 씨밖에 없다.
제가 또 마니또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마니또? 마니또 진짜 오랜만이다. 이렇게 된 거 우리 마니또나 하자.
뜬금없이 무슨 마니또예요.
좋은 연구하기 김소양 생활연구소. 심도 깊은 연구와 각종 발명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삶을 이롭게 하였습니다. 좋은 연구로 좋은 마니또가 되겠습니다. 오 개월 전통의 김소양 생활연구소. 이걸 뽑아서 나오는 사람을 하루 종일 챙겨주면 돼. 알겠지? 하나, 둘, 셋.
핫도그 드실래요, 소장님? 이야, 소장님 택배 왔는데요?
이게 뭐야? 과자네?
그러게요. 어? 이게 뭐지? 목걸이네? 케이에스와이? 와, 이거 소장님 이니셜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팀명은 알겠어요. 누구 뽑았는지.
에이, 떠보는 거 보게. 비밀 지켜야죠. 나중에 밝혀야 재밌잖아. <coughs> 아우, 목 아파. 감기가 왔나?
요 앞에 스타벅스에서 따뜻한 토피넛 라떼 하나 쭉 들이키면 기운이 날 것 같네. 저지방으로다가. 내가 이렇게까지 티를 내야 하나. 어째 민우 씨는 챙겨주는 게 하나 없어, 재미없게. 제가 소장님 많이 쏜데 소장님이 제 많이 쏠 리는 없죠. 아니죠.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민우 씨일 수도 있고 소장님일 수도 있죠.
아, 아니야. 안 돼, 그러면 안 돼.
우성 씨 티 많이 내더라.
전 다 필요 없고요. 우성 씨 마니또가 소장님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마니또 끝내자. 한 명씩 밝혀봐. 누구였는지. 창경 씨는 누구 뽑았어?
민우 씨 뽑았습니다.
우성 씨는?
소장님 뽑았습니다.
진짜? 혹시 이거 택배 아니고 우성 씨가 산 거야? 우성 씨 연기 너무 잘한다. 배우해도 되겠어. 이제 내 거 까볼까? 나는 나는 창경 씨. 창경 씨, 난 줄 몰랐지?
네, 뭐 받은 게 없어서. 근데 뭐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에이, 창경 씨, 그거 알아? 내가 이미 선물 하나 했지.
네?
창경 씨 원하는 거 다 들어줘야지. 내 마니또인데. 특별한 걸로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에이, 특별하긴요.
특별하지. 내가 직접 개발한 건데.
아유, 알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그 특별한 거.
잠깐만 기다려봐.
먼저 가보겠습니다.
어, 어서 가.
여섯 시 퇴근 시간입니다.
뭔 소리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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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내 선물 퇴근 의자야. 창경 씨 칼퇴하고 싶다며. 그래서 집까지 자동으로 데려다주는 의자 만든 거야.
무슨 소리예요?
분당 산댔지? 입력해놨으니까 조심히 가.
우리 집 의정부라고!
개콘서트 뭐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아니라고요!